밤송이 가져와. 밤송이 어딨어? 그거는 삐삐야. 밤송이. 밤송이. 그거 아니야. 밤송이. 그 옆에. 그 옆에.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밤송이. 그건 삐삐야. 밤송이. 밤송이. <laughs> 그건 삐삐라고. 밤송이. 그거 아니야. 삐삐가 좋아? 그거는 삐삐야. 밤송이. 삐삐 앞에. 삐삐 앞에 밤송이. 밤송이. 그거는 마카롱이고. 옳지. 마 밤송이 어딨어? 밤송이. 밤송이. 밤송이 어딨어? 옳지. 밤송이. 옳지. 밤송이 어딨어? <laughs> 밤송이 어딨어? 그거는 삐삐. 밤송이. 그건 마카롱. 밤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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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엄마 삐삐. 네가 좋아하는 삐삐. 엄마 삐삐 어딨어? 옳지. 삐삐 어딨어? 삐삐. 삐삐. 그건 마카롱. 삐삐. 옳지. 삐삐. 옳지. 엄마 삐삐 어딨어? 삐삐. 삐삐. 옳지. 엄마 밤송이 어딨어? 밤송이? 밤송이. 밤송이.
옳지. 아우, 저거 갑자기 지금 울리면 어떡해. 엄마, 마카롱 어딨어, 마카롱? 아우, 쟤는 지금 저래. 집중력 떨어지게. 고마, 마카롱 어딨어, 마카롱? <laughs> 고마, 쟤 쳐다보지 마. 아니야. 응, 간식 안 나와, 걔. 엄마, 마카롱 어딨어? 마카롱. 고마, 마카롱 어딨어, 마카롱? 그거는 밤송이고. 엄마, 마카롱 어딨어? 옳지. 마카롱 어딨어? 옳지. 엄마, 밤송이 어딨어? 아니야, 밤송이. 아니야, 밤송이. 밤송이 어딨어? 밤송이. 옳지.